자, 오늘 포스코DX를 볼 텐데 계속해서 중요 구간에서 주가를 흔들면서 개인들을 흔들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좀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이 구간에서 나오고 있고요. 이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매집이 완벽하게 진행이 되고 주가를 끌어올릴 재료도 있죠. 실적도 지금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는 기업이고 앞으로도 성장할 기업이다. 이 세 가지가 충족이 됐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왜 상승이 나오지 않느냐? 이 때를 기다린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죠. 수급이 뒷받침이 되어야 돼요. 수급이 뒷받침이 되려면 테마가 형성이 되어야 되고 테마가 형성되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포스코DX 현재 로봇 쪽이랑도 엮여 있고 이 스마트 팩토리 자율주행이랑도 엮여 있기 때문에 알 수 있는 테마 자체가 너무나 많습니다. 포스코 그룹의 수혜를 받고 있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가 지분 66%나 가지고 있습니다. 자사주 물량을 포함하면요 33%밖에 안 돼요. 지금 유통되는 물량은 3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시가총액이 8조 2천억 원인데 이걸 3으로 나누면요 3조도 되지 않습니다. 그럼 주가는 지금 상단 구간에 있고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더 쉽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됐다라는 것이고 유통 물량까지 적기 때문에 주가가 더 쉽게 가볍게 움직일 수가 있다. 거기에 지금 테마, 재료까지 뒷받침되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릴 때 정말로 급등시킬 수 있는 시기를 기다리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마 투자 경고가 풀리고 갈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기회가 왔을 때 오히려 한 주라도 더 잡으시는 걸 추천해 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포스코가 지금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이 캐나다에서 구축을 하게 되죠. 누구와 함께 구축을 합니까? GM과 포스코퓨처랩의 합작이죠. 합작인 캐나다 양극재 공장에다가 얼티얼캠 여기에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을 하는데 지금 스마트 팩토리는 앞으로 정말 빠르게 성장할 산업기술입니다. 이걸 지금 포스코DX가 가장 잘하고 있고 해외 성과까지 뒷받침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또 포스코DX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포스코그룹의 수혜를 가장 많이 받는다라고 말씀드렸죠. 포스코홀딩스가 지분 66%를 가지고 있고 철강을 하든 양극재를 하든 음극재를 하든 지금 이 스마트 팩토리로 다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물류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산업용 로봇 관련해서도 포스코DX가 다 관리를 하고 있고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룹적인 측면에서도 엄청난 수혜를 받게 되는 기업입니다. 특히나 이제 1차 공장을 구축을 했고 2차 공장도 포스코DX가 담당해서 스마트 팩토리로 구축을 하게 될 텐데 앞으로 이 스마트 팩토리 산업의 방향성 어떻게 될까요? 연평균 성장률이 정말 빠르게 급증을 할 것이고 그에 따라서 뭐가 뒷받침이 된다? 포스코DX의 실적, 기업의 성장성이 뒷받침되기 때문에 주가는 같이 함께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포스코가 배터리 소재 쪽에 집중을 하게 되면서 스마트 팩토리 해외 진출의 물꼬가 트였습니다. 물꼬 같은 상태에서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제 실적이 급증하기 시작했고 수주가 물밀듯이 쏟아진다라는 거죠. 포스코DX가 영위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미래 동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이 smart logistics를 지금 보시면 세계 최고 수준의 정확도를 자랑하는 인천국제공항 수화물 관리 시스템의 구축과 운영 노하우를 기반으로 제조 및 유통 물류 분야를 이 기업이 도맡아서 하고 있다라는 거고, 또 중요한 것이 산업용 로봇입니다. 지금 산업용 로봇을 적용해서 스마트 팩토리를 구축을 하기 때문에 이 로봇 자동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므로 당연히 지금 로봇 쪽이랑 엮이면서도 주가가 올라가면서 계속해서 이슈나 재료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는 점이고, 스마트 팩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산 현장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 분석해서 인공지능으로 최적 제어하는 스마트 팩토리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과 성과를 인정받았다라는 겁니다. 내용 설명에 앞서 500분 선착순으로 9월 30일까지만 딱 한 달만 2억 만들기 프로젝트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종목 보시면 최근 7월과 8월 달에 기관과 세력들의 매집 흔적들로 보이는 엄청난 종목을 어렵게 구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역대급 거래량이 터진 후에 이제 조만간 주가를 끌어올릴 타이밍 직전의 종목인데요. 우리한테 단서를 던져줬어요. 기관과 세력들은 약점이 있단 말이에요. 뭐냐면 매년마다 똑같은 매집 패턴을 보입니다. 5년의 거래량을 뚫어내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들어가기 딱 좋은 타점이 나왔다. 첫 번째, 매집 기간이 최소 3년 이상은 돼야 됩니다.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 이제 매집이 끝났다는 것은 도대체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어떻게 최종적으로 확신을 합니까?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바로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상장 이후의 역대급 거래량과 거래 대금, 즉 돈이죠. 이게 누가 봐도 최대치로 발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최대치로 나왔다는 건 바로 매집이 끝났다. 최종적으로 무르익었다라는 말이겠죠. 자, 에코프로 금양 자이그를 보시면요. 출발하기 전에 역대급 거래량, 이제 돈을 마지막으로 기관과 세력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집어넣으면서 재료를 부각시켜서 결론적으로는 크게 크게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저는 이렇게 매집 기간에는요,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 절대 안 드립니다. 이럴 땐 차라리 그냥 은행에다가 돈 집어넣고 이자 받는 게 훨씬 이득이니까요. 우리는 이렇게 세력과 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숨길 수 없는 이 매집 패턴, 역대급 거래량 패턴만 공략한다면 진입하자마자 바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현재 5,000원대의 종목 과거엔 17배까지 갔었던 끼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 수익 가져가시게끔 엄선하고 엄선해서 가져온 종목이고요. 개인적인 판단으로 이거 잡으시면요, 10% 20% 아니죠. 이거 세력들이 맘먹고 주가 올려버리면 최소 2000% 이상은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래량 최근에 역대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가장 최저점에 잡으시는 걸 추천해드리니까요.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2788-8454 번호로 숫자 3이라고만 빠르게 저한테 문자 주시면 500분 선착순까지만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종목명 보내드리겠습니다. 매수하시는 건 여러분 판단이시기 때문에 어차피 무료니까 종목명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관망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010-2788-8454 번호로 숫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겠습니다. 플러스로다가 단타로 매일매일 30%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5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필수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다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이미 상한가 간 종목 많이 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로 직장 때문에 9시 장 시작 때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네 번째로 손절 없이 하루 익절하면서 수익 같이 쌓아가고 싶어요. 다섯 번째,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급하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다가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대부분 전문가분들 장전 시간에 거래 미리 추천주, 급등주, 대박 종목 이렇게 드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아닙니다. 전날 미리 시간의 단일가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장 마감 후에 외인기관 세력들 이동 수급 흐름 파악 후에 다음날 기사 뜰만한 재료와 찌라시 확인 후에 종목 선별 후 여러분들께 시간의 단일가로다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시간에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장전 시간에 문자를 드렸더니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 상한가 혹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을 못 드시는 경우를 더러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혹은 진짜 안 좋은 예로다가 종목 매수하셨다가 물리시는 경우 또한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날 미리 사놓고서 다음날 맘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 보고 수익 나면 매도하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 종목 드리는 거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2788-8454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4시부터 6시까지 시간의 단일가 들어가실 종목 한 분 한 분 일괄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다음날 시초가에 수익 드시고 나면 끝나는 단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해드리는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010-2788-8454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하게 되는데 전후 시점으로 우리가 미리 대응을 잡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포스코DX가 코스피로 이제 이사를 가기 때문에 변동성은 줄이고 본격적인 유동성 확보와 함께 안정적인 대기업 반열로 올라선다 보시면 되고, 포스코DX가 이전 상장을 결정한 것은 기업 가치를 높이고 신사업 투자를 위해서 추가적인 유동성을 확보해야 되고 추종자금, 패시브 자금의 엄청난 유입이 이제 가능해진다라는 것이죠.
최근에 대표적으로 됐던 종목이 바로 퓨처엠이죠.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2019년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한 뒤에 주가가 무려 7배가 뛰었습니다. 55,000원에서 40만원대로 7배가 뛰었기 때문에 그 뒤를 잇는 행보가 당연히 평균적인 이제 데이터 통계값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일단 코스피 이전 상장으로 가면요, 자금 조달이 용이해집니다. 또 패시브 펀드 자금 유입이 됐는데 지수를 이제 추종하는 자금이고요. 여러 가지 이제 투자, 이 패시브 자금에 대해서 그만큼 수급이 늘어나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거기다가 이제 공매도 세력들을 막을 수 있는 그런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 자체가 코스닥 150, 200 종목까지만 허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 자체가 이제 불가능해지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에 대해서 더욱더 이제 상승적으로 주가가 작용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특히 이제 포스코 DX, L&F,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공매도 잔액이 상위 3위 안에 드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전 상장으로 인해서 공매도에 대해서 비중을 줄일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한 상황에 대해서 코스피 이전 상황이 진행이 되기 전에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지금 본격적인 상승에 대해서는 이전 매물대 모두 다 돌파하면서 상장 이래로 가장 높은 가격대, 역사적 신고가에 대해서 이제 달성할 수 있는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더군다나 지금 최근에 조정 단계를 모두 다 마무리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신고가에 대한 랠리가 이제 차근차근 추세를 본격적으로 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변동성이 있을 수는 있지만 결국 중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이다라는 점에서 강조드린 대로 조정이 나올 때마다 반드시 기회로 삼아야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더군다나 전반적인 2차전지 관련돼서 이제 섹터들 전반적인 대장주들 큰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차기 후발주자의 성격이 강한 게 바로 포스코 DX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포스코 DX 관련돼서 매매 전략 자료를 좀 정리해놔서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매매 전략 자료 같은 경우엔요, 우리 여러분들 포스코 DX 주주분들 혹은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께서는 반드시 꼭 확인해야 되는 필수 자료입니다. 하단 보시면 포스코 DX 가격 전략집과 대응 전략 자료집 두 가지가 보이실 텐데요. 자, 가격이 조금 밀린 후에 다시 주가가 언제 반등하는지 이런 시기와 함께 매수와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얼마에 매수와 매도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혹은 계속해서 이 포스코 DX의 주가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매수와 매도 가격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하시는데 활용하시면요, 분명히 큰 수익 가져가시는데 도움 되실 겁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가격을 한번 좀 참고해보고 싶다, 아니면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대로 좀 진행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번호 보이시죠? 010-2788-8454 번호로 포디라고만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한 분도 빠짐없이 자료집 두 가지 보내드리겠습니다.